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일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제이십일 차 원천 성경통독이 있습니다. 이월 십일 월요일과 십일일 화요일 이틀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주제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대선지서이며 강정주 목사님을 강사로 모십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교회학교 겨울 수련회가 진행 중입니다. 중등부와 고등부 수련회는 은혜 가운데 무사히 마쳤고 그 외 부서들의 겨울 성경학교는 이월 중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원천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임하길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원천 창조과학교실이 있습니다. 구역장 공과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역공과를 판매합니다. 원천 자녀 성인식 부모교육이 있습니다. 오늘은 할렐루야 찬양대회의 날입니다. 수고로 힘쓰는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